여러분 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어린이 지민이에요. 오늘은 지각을 읽어보는 시간이죠. 건우라는 친구가 지각을 어떻게 했을지 여러분도 궁금하시죠? 저도 무척 궁금하네요. 그럼 우리 다 같이 지각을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지각. 나 말고도 나쁜 어린이 표를 받은 애들이 종종 생겨났어요. 준비물을 못 챙겨 왔을 때, 공부 시간에 떠들었을 때, 욕했을 때, 싸웠을 때, 숙제 안해 왔을 때, 복도에서 뛰었을 때 나쁜 어린이 표를 받게 되지요. 그런데 재수가 없으면 이런 일이 아니라도 나쁜 어린이 표를 받을 수 있어요. 그것도 한꺼번에 두 장씩이나 내가 그걸 두 장씩이나 받은 건 도저히 이해가 할수 없었어요. 수요일 창의 체험 활동 시간에 나는 배드민턴을 해요. 그래서 운동장에 나갔다 들어오거든요. 수도가에서 손을 씻을 때 수업 시간을 알리는 음악 소리가 났어요. 나는 밖에 있던 애들과 함께 불이 나게 교실로 뛰었지요. 신발장에 신발을 넣고 돌아섰을 때는 이미 종소리가 끝난 뒤였어요. 교실 문이 닫혀 있더라고요. 나는 되도록 조용히 들어가려고 했어요. 그런데 문을 열니까 꼼짝도 않는 거예요. 아무리 힘을 줘도 소용이 없었어요. 나보다 늦게 온 다른 반 애들은 교실로 다 들어갔는데 나만 복도에 서 있었어요. 문 열어줘. 나는 작은 소리로 안에 있는 친구에게 부탁했어요. 그래도 문은 열리지 않았어요. 안에서 잠근 것처럼. 가슴이 두근거리기 시작했어요. 문 열라니까. 이번에는 더 기어드는 목소리로 말하며 문을 툭! 쳤어요. 문소리에 가슴도 덩달아 쿵쿵 울리는 것 같았어요. 잠시 뒤에 문이 열리기는 했어요. 그런데 거기에는 친구 대신 선생님이 서 있는 게 아니겠어요? 수업 시작 종은 벌써 울렸잖아. 다음부터는 늦지 마라. 너두 장. 친구들이 한꺼번에 나를 바라봤어요. 갑자기 뺨을 맞은 것처럼 내 얼굴이 화끈거렸어요. 한발 차이였을 뿐인데 그런 걸로 나쁜 어린이 표를 준다고는 말한 적도 없으면서 순전히 선생님 맘대로야. 속상하고 억울해서 어떻게 공부했는지 기억도 안 나요. 친구들은 나처럼 되지 않으려고 조용조용히 행동했어요. 선생님이 원망스러웠지만 별수 없었지요. 나는 당번도 아닌데 청소를 도왔고. 청소당번들이 집에 간 뒤에는 수학문제를 서른 개나 풀어야 했어요. 정말 지긋지긋한 벌이었어요. 다섯시가 되자 선생님이 교실로 왔어요. 나는 수학공책을 들고 자리에서 일어났어요. 하지만 선생님은 마치 나를 못본듯 칠판 한쪽에 글씨를 쓰고 가방을 챙겼어요. 나는 선생님을 지켜보았고 칠판의 글씨도 읽었지요. 4월 21일 과학상자 조립대회 나갈 사람, 장요한, 이경식. 선생님은 잘못쇠를 꺼내고 나서야 나에게 말했어요. 목소리는 조용했지만 여전히 나를 보지도 않은 채로 말이에요. 이제는 가도 좋아. 수학 문제 푼 것도 검사도 안 했어요. 나는 수학 공책을 가방에 쏘셔 넣고 뒷문으로 나왔어요. 그러고 보니, 그러고는 복도를 뛰다시피 걸어갔어요. 그동안 태권도장에 갈 시간이 지나버렸고, 엄마랑 치과에 가기로 한 약속도 지킬 수 없었지요. 집에 와서는 엄마한테 된통 야단을 맞았고요. 그런 생각을 누가 했, 해냈을까요? 분명히 끔찍한 사람일 테지. 아무튼, 이제 다시는 나쁜 어린이표를 받으면 안 돼. 단단히 마음 먹었지만, 어쩐지 자신이 없었어요. 선생님이 나만 미워하는 것 같아서 학교에 갈 일이 걱정스러웠으니까요. 게다가, 나는 얌전한 애도 아니거든요. 일기를 꼬박꼬박 내야겠어. 쓰레기도 줍고 발표도 잘해야지. 착한 어린이표를 받으면 나쁜 어린이표를 덜어준다고 하셨잖아. 나는 수첩에 착한 어린이표를 받을 만한 일을 적어봤어요. 그리고는 나쁜 어린이표를 받게 되는 일도 죄다 적었어요. 오늘처럼 힘든 날이 또 생기면 안 되잖아요. 여러분, 오늘은 지각을 읽어봤어요. 다음번에는 노란색 스티커를 읽어보도록 할게요. 나쁜 혜린이표 지각 정말 잘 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노란색 스티커도 꼭 읽어드릴게요. 여러분 기대하시면 좋아요 꾹꾹한번더 클릭해주세요. 아나 친구들은 다시 한번 해줘 좋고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